일원상 법어를 내용을 크게 두 단락을 하면, 그러면 앞에 부분은 뭐냐면은 각 깨우침, 뒤에 이제 일원상은 눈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것이니, 이 이제 육근의 네 가지는 뭐예요? 행함, 실천이에요. 그러니까 일원상 법어는 깨달음과 실천, 행동 이렇게 두 단락으로 크게 구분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원상의 진리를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은 행동을, 실천을 수반하는 것이에요. 이제 거꾸로 말하면 실천하지 않는 깨달음은 그거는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깨달음의 다음에는 실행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당연함을 말씀을 하셨어요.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그러면 어떤 사람이 깨달은 사람이냐, 또 깨달음의 행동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이 우리 몸과 마음의 구체적인 작용으로 말씀을 하신 것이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이 눈을 사용할 때 원만구족한 것이며 지공무상한 것이로다 하면은 내가 어떻게 내 눈을 사용할 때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상 사용을 해야 그것이 바로 깨달은 사람의 모습이냐, 이렇게까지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제 거꾸로 내가 이 눈을 사용할 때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상하게 사용하면은 이것이 바로 일원상의 진리를 깨달은 것이구나, 이렇게 거꾸로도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아, 내가 눈을 사용할 때 잘못 사용했구나. 내가 일원상의 진리를 제대로 활용을 못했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깨달음과 실행이라고 하는 것을 불가분리, 떨어질 수 없는 그 내용으로 말씀해 주신 것이 일원상의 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봄이 되어서 봄꽃이 만발하고 있고, 또 이 봄꽃을 구경하기 위해서 지금 세상 사람들이 많은 봄나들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상의 봄꽃은 만발한데, 그러면 그 봄꽃이 피어 있는 가운데 내 나라고 하는 꽃은 피었는가라고 하는 주제를, 질문을 제가 여러분에게 던져드렸습니다. 그러면 씨앗이 트인다, 가지에 물이 올라서 새싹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각, 즉 깨우침이라는 거예요. 씨앗이 터졌으니까.
씨앗이 터졌고 가지에서 새싹이 봉우리가 터졌으니까 이것은 뭐예요? 깨우침에 비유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땅에서 잎이 올라오고 꽃이 피고 만발을 해서 나중에는 이제 또 씨앗을 맺고 열매를 맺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꽃이 피고 잎도 무성하고 꽃도 아름답게 피고 나중에는 이제 열매까지 맺는 이런 과정은 뭐예요? 이 꽃이라고 하는 존재, 나무라고 하는 존재의 그 생명 그 자체가 그 수행이다 이 말이에요. 즉 그 나타남이라 이 말이에요. 이 생명이 튀어나올 때에는 가지며 잎이며 꽃이며 이런 것들을 제각기 구실을 하려고 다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씨앗만 터지면 터지는 것으로 끝나는 씨앗이 없잖아요. 씨앗이 터지면은 이제 제 나름대로 이건 수선화요 하면서 피고, 응? 이거는 나는 진달래요 하면서 피고, 나는 벚꽃이요 하면서 틔운단 말이죠. 그 틔우면서 꽃이 만발하고 또 잎이 무성하고, 응? 이 가지가 쭉쭉쭉 더 뻗어나가고 이런 것처럼 각자의 그 요소가 다 이렇게 제각기 역할을 한단 말이죠. 이것이 이제 우리가 육근을 사용할 때 원만구죽하고 지공무사하게 이렇게 사용하듯이 꽃나무도 생명도 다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머니 뱃속에서 딱 이제 나왔어요. 나왔어. 그러면은 사람으로서 이제 배우고 익히고 또 그 세상을 향해서 뭔가를 해가는 그 자체가 인간의 도리 아니겠어요? 이 세상에 나왔다 한들 사람으로서의 도리와 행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또는 제대로 배우지 못한다고 하면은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의미가 뭐가 있냐 이거죠. 그러니까 생명이 나왔으면 그 생명의 구실을 다하는 것이 모든 생명의 의미가 있는데, 사람으로서도 그 생명의 의미가 뭐냐면은 몸에 이제 우리가 태어났으면 정신적인 개벽, 정신적인 탄생, 이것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정신적 씨앗의 터짐이 바로 우리는 깨달음이라고 보신 거예요. 대종사님께서는. 그래서 깨달은 사람은 눈을 사용할 때, 귀를 사용할 때, 코를 사용할 때, 입을 사용할 때, 마음을 사용할 때, 몸을 사용할 때에 원만구족하고 지고무사하게 사용을 하는 사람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희 막내 작은 어머니가 저에 관한 일화를 하나 얘기를 하시는데, 시집을 오셔가지고 이제 희수 군도교무에 대한 어렸을 때 얘기를 하시는데, 희수는 집안에 바깥에 있는 빗자루가 몽당 빗자루가 돼가지고 그 빗자루가 다 못 쓰게 되면은 지가 저금한 돈을 가지고 빗자루를 사갖고 오는 아이라고 그런 얘기를 작은 어머니한테 들려주셨대요. 그렇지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 그러한 아이였구나.
그러한 나였구나. 그것을 바라보는 어머니는 기특하게 바라보셨겠구나. 그 특성으로 보셨겠구나. 그 말을 듣고 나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자, 그러면 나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아들로 태어나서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성격이나 성질이나 유전자가 있을 거 아니냐, 과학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떤 생물학적인 요소도 어머니 아버지의 피를 물려받았겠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유전자, 그것을 이제 우리가 인문학적으로 말을 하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성격, 성질, 타고난 어떤 성품, 그런 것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다 다르잖아요. 우리 자식들도 다. 그러니까 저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게 있단 말이죠. 응? 그러면은 가지고 태어난 그걸 가지고 풀어서 인생을 사는 것이냐, 아니면 내가 그 환경 속에서 살아가면서 내가 생각하고 내가 행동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냐 이거예요. 즉 선천적으로 살아가는 거냐, 후천적인 생활의 환경 속에서 내가 살아가느냐는 질문이에요. 의문이에요. 그러니까 업을 나는 지난 전생에 업이 있어서 그 업대로 나는 그냥 풀어나가면서 사는 것이냐, 아니면 현재 내가 현재 태어나서 이런 환경 속에서, 이런 사회적인 여건 속에서, 이러한 지구적인 생태계 속에서, 이 세계 속에서 살아가는 내가 그러한 환경의 영향 속에서 내가 생각하고 살아가느냐. 어떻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우리는?
가하고 하고 두 가지가 다 있어요. 자기가 보아서 집안 사정도 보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행하는 거.
네. 두 가지가 다 있다고 민영님 대답을 하셨습니다. 자기가 타고난 성품 플러스 그것이 바탕도 되고 그것이 원인도 되고, 그래서 자기가 처한 환경에 따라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있다. 그 말씀이죠. 그러니까 업이라고 하는 것을 잘못 생각하면, 업력이라고 하는 것을 잘못 생각하면은 나는 이대로밖에 살 수밖에 없어라고 하는 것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아, 전생에 그렇게 지었다는데 뭐 우리 어머니가, 아버지 어머니가 그렇게 나를 낳아놨는데 어떻게 할 거야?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냥 선천적인 대로 나는 살 수밖에 없어라고 하는 것이 되고, 그 다음에 후천적이라고 하는 것은 몽당 빗자루가 몽당 빗자루가 됐다. 그러면은 몽당 빗자루를 내 생각에는 어머니가 사갖고 <laughs> 되지만 나는 내 돈으로 이거를 빗자루를 새 것을 사서 우리 집 앞 마당을 쓰겠다. 이건 내 의지작용이지 선천적인 어떤 그 문제는 아니잖아요. 응? 아니잖아요. 빗자루를 보고 판단하는 나의 생각, 행동은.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의문이 걸리는 거예요. 나는 과거에 어떠한 업력과 습관과 유전자와 이런 것들을 가지고 태어났으며 나는 현재를 살아갈 때의 상황 속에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경계 속에서 나는 어떠한 생각과 행동으로 살아가느냐, 이것이란 말씀이죠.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들 자신을 비춰보면서도 생각을 해야 되지만 만물을 보면 알아요. 화분을 봐도 알고, 뭐 나무를 봐도 알고, 어떤 뭐 동물들을 봐도 알아요. 그 동물들이나 식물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원인과 결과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들의 모습도 예측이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대종사님께서 깨우침을 왜 강조를 하셨고 깨우침에 따른 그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상한 우리들의 행동이 어떻게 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계속 강조를 하셨고 일원상의 진리를 말하시면서 법으로 이렇게 말씀을 끝맺음을 하셨는가. 이것이 이제 의문이 되는 거예요. 의문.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일원상 서원문에 이 말씀을 하셨구나. 진급이 되고 은혜는 입을지언정 강급이 되고 해독은 입지 아니하기로서라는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선천적인 것은 내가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내가 진급이 되고, 즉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더 역량 있는 사람이 되고, 더 복이 많은 사람이 되고, 더 좋은 인연을 맺어가는 사람이 되는 이런 진급이 될지언정, 또 은혜는 입을지언정 강급이 되고 내가 현재 태어난 모습에서 더 떨어져 지혜를 어둡게 하고 욕심을 부려서 자기 패가망신을 하고 배우지 못해서 더 어리석은 일을 하고, 이것은 강급이에요. 밑으로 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사람이 사람으로서 밑으로 떨어진다는 것처럼 그것처럼 안타까운 일이 없어요. 사람이 사람 구실 못하고 사람이 더 어떻게 보면은 어이구 짐승만 또 못한 놈처럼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저 패가망신하는 저 모습을 보게 되면 그런 것처럼 안타까움이 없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안타까운 게 없어요. 그건 강급이 되는 거예요. 강급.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해도 늘 해를 입어. 몸도 해를 입고 또 마음도 해를 입는 그런 환경에서 막 쭉 이 사람은 지옥처럼 떨어지는 그런 생활을 하는, 그렇지 않도록이라고 서원한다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도록 서원한다. 근데 우리는 계속 진급을 하고 은혜를 입을지언정 강급이 되고 해독은 입지 아니하기로서, 이것을 이제 씨앗으로 보면은 어떠한 꽃나무나 이제 작물이나 식물이나 모든 걸 보면은 우리는 유전자를 많이 개발해 가지고는 자꾸 좋은 꽃으로, 좋은 그 곡물로, 좋은 영양 성분을 계속 발달을 시켜요. 강에 걸리지 않는 무슨 뭐라고 그러죠? 뭐라고 하더라?
스테비아.
스테비아 무슨 작물 같은 게 있죠. 당분은 있지만은 몸에 해롭지 않게 하는 그런 그 토마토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이렇게 진급을 시키고 발전을 시키는 것처럼 인간에게 있어서 진급이 되고 은혜를 계속 입는 것이 뭐냐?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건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가 깨달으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대각개교절을 맞이해서, 달을 맞이해서 우리가 이제 이 원상의 진리를 각하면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계속 봉독하고 하루에 20번씩 이 암송을 하라고 하는 말씀은 이 말씀을 우리가 새겨서 그 깨달음의 세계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궁극적으로 깨달음으로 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눈과 귀와 코와 입과 마음과 이 몸을 사용할 때 어떻게 원만 구족하고 지공무사한 사용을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딱 기준점을 세우고 어떤 사고의 틀을 세울 수 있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일원상법어를 우리가 천독을 하자, 그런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